RFHIC 한번 보겠습니다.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왔고 개인이 외국인한테 넘겼어요. 그리고 거래량이 좀 감소했다는 건 안 좋다. 근데 1.30% 그래도 뭐 강보합 정도 보인 상태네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누적 수급을 일단 기관 외국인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고, 일봉상으로 이렇게 크게 놓고 보시면 여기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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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갔었는데 조금 더 간 거예요. 그러니까 요 마지막 N자형만 준 거예요. 마지막 N자형 주고 이쪽에선 슈팅이 나왔고, 그리고 목표치 줬기 때문에 눌렸고, 이제 저점 지지하면서 이제 올라가면 되겠죠. 전고점 넘어가면 될 거잖아요. 이렇게 전고점 넘어가면 얘는 요 짧은 추세선을 그러면 요 추세선 따라서 쭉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 상단까지 한번 갈 수 있는데, 여기가 마주보는 고점이고 이탈된 전저점이 있기 때문에 4만원 선을 넘어갈 땐 거래량을 실리면서 강하게 넘어가야 된다. 이렇게 먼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네, 30분 봉상으로 가서 보겠습니다. 30분 봉상 요거 다 지워버리고요. 이제 요 텍스트 하나만 날짜만 쓰겠습니다. 이렇게 날짜만 하나만 쓰고요. 현재 상태에서 이제 요렇게 이제 조그맣게 추세선이 하나 나왔어요. 요 추세선 딱 걸린 자리잖아요. 지금 걸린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를 강하게 치고 넘어가야 되겠죠. 강하게 치고 넘어가서 얘는 여기를 장악을 해야 돼요. 39,600원이네요. 여기를 장악을 하지 못하게 된다면 밑으로 밀릴 가능성이 좀 있겠죠. 추세선 넘어가더라도. 그리고 여기가 일단 저항이 되고, 지금 현재 구간이 저항권 구간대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런 식으로 ABC로 빠진 자리잖아요, 여기가. 그러니까 여기 이탈 안 하면 돼요. 그러니까 밀렸을 때 여기 이탈 안 하고 이렇게 다시 넘어가면 되니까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쌍바닥, 뭐 다중바닥으로 해서 넘어가면 되겠죠. 근데 못 넘어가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는 조그만 N자형도 있지만 그냥 크게 그냥 이렇게 잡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밀릴 수 있다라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고점이 올라가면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요 정도 구간에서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. 36,800원. 요 정도 구간에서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공격적이신 분들은 요 구간 여기 요 조그만 꼬다리 하나 있잖아요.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볼 만도 해요. 왜냐면 이쪽 전저점이랑 이렇게 겹쳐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<coughs> 쌍바닥 패턴이나 다중바닥 패턴을 그릴 수 있다. 아니면 여기 39,600원 넘어갔다 눌렸다 다시 넘어갔을 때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 36,800원 보다는 요렇게 이제 짧은 N자형으로 내려오는 것도 있거든요. 그리고 요 댕고점 정도 되는 자리, 공격적이신 분들은 여기 오히려 요 댕고점 정도 되는 자리, 요 정도 금액에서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겠죠. 옆으로 좀 빼고요. 37,500원 정도쯤에서 공격적이신 분들은 매수 관점으로 보시고, 얘 현재 매수 타점은 요렇게 되거든요. 요렇게. 그래서 이 전저점 이탈하면, 쉽게 얘기해서 이 전저점 이탈하게 되면, 물론 여기 받치는 구간이 또 있긴 있는데, 요 전저점 이탈하게 되면 이제 약간 다시 한번 높은 가격에 잡아야 되지 않을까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얘 현재 상태에서 이제 메인 추세선을 그으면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살짝 이탈을 했다가 다시 올라선 거니까 여기 이탈하면 이제 rebounding이죠. 그리고 채널을 그으면 요런 채널로 지금 빠질 수 있으니까 요런 채널 간격으로 그러니까 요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안전하게 rebounding을 먹으실 분들은 36,800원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 39,600원 넘어갔다 다시 넘어갔다 눌렸다 다시 넘어갈 적에 이 양봉의 시가 손절 잡고 가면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. RFHIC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